꽤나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상담도 도와드리고 계약도 하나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분 또한 할인을 적용해가지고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약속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BMW 할인 프로모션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선정한 차량들은 이달에 거의 연말급 할인이 들어가는 차량들이거든요. 그래서 꼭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들만 보세요. 연말 할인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로는 320i 모델입니다. 지금 M스포츠 패키지 모델도 존재를 하고요. 할인은 1250만원 가능합니다. 엄청난 대폭 할인이기 때문에 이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 10월 달에 꼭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페이스리프트 된 신형이기 때문에 아주 좋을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630i 모델을 뽑아보았습니다. 할인은 1650만원 가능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지금 뭐 1500에서 이제 1650만원 사이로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딜러사들마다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문의를 주신다면 최대한 1650만원이 가능한 곳으로 저희가 배정해가지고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또 이달 구매 포인트입니다. 이때까지 그 디젤 모델 있죠. 620D, D 모델이 이제 할인 높았었는데 630i가 이렇게 치고 나온다는 거는 드디어 연말 할인이 도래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말이 되더라도 이 정도 할인 이상은 절대로 안 갈 거예요. 그래서 이달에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740i 모델입니다. 할인은 2,500만원 가능하고요. 뭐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당연히 법인이면은 추가 할인이 존재하고 재구매 트레이드인 혜택까지도 모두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금 재고가 몇 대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극소량이 있다 보니까 이 차량 고액의 할인을 원하신다면 이달이 포인트입니다. 24년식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xDrive 4륜 모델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할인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액의 할인을 원한다고 하시면은 무조건 이달에 이 후륜 모델이라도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740D, 이게 디젤 모델이죠. 네, 재고 한 대도 안 들어왔고요. 7502 요거 재고도 단 한 대도 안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대기가 한 두 달 정도, 빠르면 한 달 정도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i7입니다. 이 차량은 이제 마지막 기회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네요. 24년식으로 넘어가면 아까 7 시리즈랑 동일하게 할인이 매우 낮아질 거예요. 근데 자, 지금 기본 할인이 3,500만원 가능한 매물이 있습니다. 이제 셔틀카라고 해가지고요, 행사용 차량으로 썼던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키로수가 30km에서 200km 사이 요 정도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할인이 굉장히 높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셔틀카가 싫다, 나는 무조건 새 차를 원한다라고 하면은 일반 재고 또한 품의를 한번 받으면은 이렇게 3,500까지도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제가 듣기로는 이제 3,000 초반 정도로 듣긴 했는데 일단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잡아보고요. 안전하게 가고 싶다고 하시면은 셔틀카 3,500만원 할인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마지막 기회예요. 그러니까 이달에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7 시리즈 추가 혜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740i 같은 경우에는 법인은 플러스 4% 추가 할인 가능하시고요. i7은 무려 7% 추가 할인이 가능합니다.
장난 아니에요. 이거 만약에 24년식으로 간다 그래도 빠지잖아요. 어마어마한 갭 차이가 날 거예요. 그러니까 이달이 꼭 기회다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재구매 2%, trade-in 3%까지 공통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727이라고 하죠. 7 시리즈에서 7 시리즈로 넘어간다고 하면은 요 포인트가 조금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더 좋게 바뀌고요. 다음으로는 BMW M850i입니다. 이 고성능 모델의 끝판왕 8기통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 그 저렴한 가격에 플러스 할인 1200만원 이달에 진행 가능합니다. 뭐 플러스 품위까지도 제가 한번 노려볼 거고요. 일단 1200만원 정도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또한 이번 달의 기회입니다. 항상 1000만원 정도 할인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연말이라고 해가지고 200만원을 올려줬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X7입니다. 재고표를 보니까 이 차량에 대한 재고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프로모션을 물어보니까 40i 가솔린 모델 디자인 퓨어 기준 600, M 스포츠 패키지 기준 500, 그리고 디젤 기준에서는 디자인 퓨어 700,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는 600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제가 써놨죠? 재고가 지금 많아요. 그래가지고 플러스 알파 할인까지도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결정만 나신다면 제가 품의를 한번 받아볼 예정입니다. 이 차량 이달에도 아주 좋은 조건이니까 체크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iX50 차량입니다. 이제 전기차 시대가 도래하고 있죠. 자, 할인이 무려 2,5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자, 이 모델을 2,500만원 받고 구매하신다면 아주 잘 구매했다고 칭찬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최고의 조건으로 서비스 도와드릴 거니까 iX50 보셨던 분들도 이달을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XM 모델입니다. 할인은 2,800만원 가능합니다. 이제 기본 할인이고요. 만약에 이거를 이달에 구매하신다고 하신다면 법인분들 기준에서는 이것 또한 7% 할인이 추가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 차값이 좀 높거든요. 그러니까 7%라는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요거는 꼭 잡으셔야겠죠. 여기가 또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뭐 정숙성 또한 훌륭하고요. 호평이 굉장히 많은 차입니다. 호평이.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 할인이 없었다면 그 정도의 호평이 없겠죠. 근데 이 정도 할인이 가능하니까 이 정도 할인 받고 이 정도 퀄리티에 이런 차? 아유, 찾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달에 꼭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차로 뽑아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제가 며칠 전 리뷰를 한 5 시리즈 풀 체인지입니다. 진짜 기본 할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0원입니다. 0원. 0원이지만 리스준을 통해서 진행해 주신다면 플러스 알파 할인을 받아보겠습니다. 영상 올린 이후부터 꽤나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상담도 도와드리고 계약도 하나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분 또한 할인을 적용해가지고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약속을 드렸습니다. 당연히 저희 딜러분들도 약속을 했고요. 그래서 할인이 0원이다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플러스 알파 할인 꼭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등급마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러니 정확한 프로모션을 원하시는 분들은 별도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BMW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이 상황마다 굉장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별도 문의를 꼭 주셔야 돼요.
YouTube에서 이제 가짜 할인도 굉장히 많아요. 특히 또 이 브랜드가 가짜가 진짜 많습니다. 그러니까 금융수수료를 할인으로 넣어가지고 이제 백마진이라고 하죠. 그거를 이제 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한 600 챙겨가는 걸로 세팅을 해요. 그리고 이 중에서 한 300만 원 할인을 넣는 겁니다. 그럼 제 할인보다 당연히 300이 많겠죠. 이런 느낌으로 좀 허수견적을 좀 많이 던지거든요. 그래서 꼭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가짜 할인 관련돼서는 제가 잡은 영상도 있어요. 리스준 유튜브 채널 확인해 주시면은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BMW 10월 연말급 할인이 가능한 차종들을 모아가지고 BMW 10월 프로모션을 알려드렸습니다. 차량 문의 같은 경우에는 상세 설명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릴 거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